SCH 더블유 사팔공의 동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SCH 더블유 사팔공은 최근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오백만 화소폰 SCH 더블유 삼팔공과 SCH 씨 이팔공의 뒤를 잇는 오백만 화소 폰입니다. SCH 더블유 사팔공은 이미 에스지에이치 지팔백이라는 모델명으로 해외에 먼저 출시되었으며 디지털 카메라용인 제논 플래시, 멀리 있는 물체를 가깝게 볼 수 있는 삼 배 광학 줌, 사람의 얼굴을 자동 인식해 초점과 노출을 설정하는 얼굴 인식 기능을 비롯해 자동 초점 조절과 손떨림 방지, 스마일샷 촬영이 가능한 고화소 카메라 폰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설정으로 촬영된 사진과 동영상은 포토 스튜디오와 비디오 스튜디오 기능을 이용해 동영상을 사진으로 저장하거나 사진을 동영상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오백만 화소 카메라는 휴대폰 뒷면 슬라이드 방식의 커버 안쪽에 자리잡고 있으며 커버를 열면 제논 플래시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SCH 더블유 사팔공은 디지털 카메라급인 오백만 화소 카메라를 내장하여 두께 십팔 점 팔 밀리미터, 무게 백사십삼 그램 이라는 육중한 본체로 이루어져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하기에도 조금 버거운 느낌입니다. 컬러는 초콜릿을 연상시키는 차콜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SCH 더블유 사팔공에는 지에스엠 글로벌 로밍, 블루투스, 외장 메모리 사 기가 확장 지원이 가능해 멀티미디어 폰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SCH 더블유 사팔공의 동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